북호재.
네, 안녕하십니까, 부코입니다. 자, 오늘은 또 다시 또 주제가 이제 기해년을 맞이해서 이제 어떠한 이제 사태가 벌어지냐면, 이제 그 해자축 이제 겨울로 가지 않습니까? 이제 현실적으로 이제 겨울이 체험이 되는 거죠. 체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고수는요, 딱 하나만 봐요. 하나만 본다면 뭐냐면, 그 자료가 많은데, 자료가 엄청 많은데 경제를 볼 때 뭘로 판단할 수 있느냐? 인구가 증가하느냐 줄어드느냐의 그 거래량만 보고도 충분히 미래를 판단할 수 있고, 그 지역의 집값이 올라가느냐 내려가느냐, 뭐가 올라가느냐 내려가느냐, 딱 하나입니다. 거래량입니다. 거래량. 거래가 많아야 올라가고 거래량이 늘어야 올라가는데, 그게 안 되면 뭐 좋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가장 큰 대한민국 문제가 뭐냐면 인구가 많이 줄어든다는 거죠. 저희가 이제 저희 세대는 이제 칠십칠 년도 세대는 이제 제가 칠십칠 년생이거든요. 세대는 친구들이 한 구십만 명 정도, 칠십만 명 정도 육박을 하고, 그 이전 세대는 뭐 백만 명 세대가 친구들이 있는데, 지금은 절반도 아니고 그 삼분의 일 토막 나서 지금 삼십만 명이 태어나는데, 이것도 줄어들고 있다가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점점 점점 초고령화가 되는 거죠. 고령화만 남고 나머지 젊은 사람은 태어나지 않습니다. 이 근본적인 원, 원인이 그 뭐 여러 가지 맞물리겠지만 일단은 집값이죠. 집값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 결혼하기 위해서는 그 전세금이 필요한데 전세금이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러니까 전세금을 마련 못하면 보금자리가 없는데 안정되게 아이들을 키울 수 없으니까 결혼을 기피하게 되고, 또 만약에 육아가 이제 현실이 되면 저도 마찬가지로 두 자녀를 키우지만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참 크면 클수록 먹는 것도 참 많이 먹고요, 가르칠 것도 많고요, 뭐 여러 가지 많습니다. 참고로 저는 이제 많이 가르치지 않습니다. 어차피 이제 지금 세대들은 이제 앞으로 잘 될 겁니다. 왜냐면 인구가 적다 보니까 뭐 얼마든지 가고 싶은데 갈 수가 있으니까요. 근데 그 기존에 이제 그 베이비 부머 세대랑 저희 세대가 보면 아주 치열하게 살다가 치열하게 살다가 지금 여태까지 온 거죠. 그 자체가. 그래서 앞으로 이제 위기가 와, 오면 다시 이렇게 반등 찍고 이렇게 회복하느냐, 참 이게 어렵다고 보, 보는 거예요. 왜냐면 인구가 줄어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구가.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게 뭐냐면 요, 그 뉴스에서 나오지만 대학이 뭐 삼 년만 지나면 이제 그 신입생이 현저히 줄어들어가지고 대학이 수많은 대학이 문을 닫아야 돼요. 그럼 대학만 문을 닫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도 그렇고요, 성당도 그렇고 절도 그렇고 각종 종교를 하는 사람들도 이제는 그 힘들게 됩니다. 그 다음에 기부금은 거치는 것도 이제 점점 점점 줄어들게 되고요. 이제 사회가 점점점 그 각박한 세상이 돼야 되나요? 하여튼 그렇게 됩니다. 근데 정말로 이제 딱 결혼해가지고 자식을 낳지 않는 그 부부도 많거든요. 많, 많은데 저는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제 아시는 분이 참 돈을 많이 쓰시는 분인데 저를 보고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종환 씨, 아유, 인생은 종환 씨처럼 살아야 된다. 그러니까 왜요? 그랬더니 자식을 낳고 살아야 된다 이렇게 했다는 얘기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분은 돈은 많지만 결혼을 안 했거든요. 자식이 없습니다. 자식이 없다 보니까 인생을 살다가 이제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그때는 젊었을 때는 그걸 몰랐는데 나이가 지나고 나이가 들고 나서 보니까 잘못 살았다라고 이제 뼈저리게 느끼는 거죠. 그러니까 참 어제도 그 기해년에서 이제 그 위기가 오면 살아남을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그 씨앗이 있으면 살아남는다 그러지 않습니까? 씨앗은 아주 추운 겨울에 와도 씨앗은 죽지 않습니다. 씨앗은 절대 죽지 않고 씨앗이 있어야지만 다음에 봄이 올 때 그게 발화가 돼서 성장할 수가 있는데 씨앗이 없다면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자체가. 나중에 이제 제가 이제 늙어서 힘이 없을 때 누가 날 보살펴 주느냐 이거야. 나라가 보살펴 줍니까? 아니거든요. 그 자식이거든요. 자식이 있어야지만 약해졌을 때 자식이 도와주거든요. 지금은 제가 이제 자식을 부양할 입장이지만 나중에 커서 자식이 날 부양해 준다라는 거죠. 뭐 그런 공식 깨졌다고 하지만 그래도 있는 거랑 없는 거랑 틀리고, 그 다음에 요즘에 각광받는 게 딸 자식 아닙니까? 딸이 있어야지만 각광을 받습니다. 아들이 있어 봐야 소용이 없습니다. 아들이 있어봐야 그냥 든든할 뿐이고, 실질적으로 따뜻한 온도를 받는 거는 그 딸이죠. 그래서 그 사주명리에서도 보면 병화가 있고 정화가 있는데, 물론 병화가 중요하죠. 그렇지만 따뜻한 온기는 정화거든요. 정화. 그러니까 음적인 거거든요. 음적인 게 굉장히 필요하죠. 자체가. 나중에도 물론 양적인 것도 필요하고 음적인 것도 필요하고, 딸도 있어야 되고 사위도 있어야 되고 손주도 있어야 되고, 그래서 이게 상생상극이 돼가지고 굴러가거든요. 그 원래 시어머니하고 며느리는 상극이지만 그 손주는 또 상생관계이기 때문에 이렇게 맞물려서 돌아가면서 그 어르신이 집에 계시면 아이들이 잘 됩니다. 아이, 왜냐면 그런 견제 과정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집에서 견제가 안 되면 집안이 개판이 되거든요, 자체가. 이게 말로 세서 그런데요. 기해년부터 이제 이게 본격적으로 그 해자 축에서 축까지 가는데 굉장히 어려운 시기, 어려운 시기, 어려운 시기 간다 그러지 않습니까? 제가 어저께 말씀드렸지만 술, 술년하고 해년이 되면서 수뢰가 되면서 천라지망이 발동이 되면서 많은 분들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게 되고, 근데 천라지망이 뭐냐면 하늘이 준 그물인데 너 꼼짝달싹 못하게 그늘 쳐봐가지고 아주 고립무원을 만드는데, 아까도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파산했다는 그분도 보면 여자도 없고 자식도 없고 돈도 없고 남은 거는 이제 빈 몸이죠. 빈 몸. 그게 그 하늘에 내려준 그 형벌이에요. 너가 그동안 살았던 거에 대해서 반성하느라 하면서 그 오행의 그 족쇄를 딱 채워진단 말이죠. 채워지면 어떻게 살아날 방법이 없습니다. 어떻게 해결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내년이면 나아지겠지, 내년이면 나아지겠지, 내년이면 나아지겠지, 그런 긍정적인 살겠지만 십 년, 십오 년 길게 걸립니다. 자체가. 십 년, 십오 년 길게 걸리고, 저 같은 경우에 보면 이 오행이란 그 사주의 팔자에 오행이라는 게 족쇄에 묻힌 사람이 걸렸다 그러면 평생 가도 못 벌리, 그 해결되지 못한 사람도 많고요. 그거 해결하려고 내려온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자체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가장 근본적인 거는 자수. 자수가 바로 다시 그 초심이지 않습니까? 초심의 마음을 얻어야 되고, 그 진리의 말을 들을 줄 알아야 되고, 출발할 줄 알아야 되고, 이 자수라는 게 아주 깊은 심오한 뜻이 있어요. 자체 초심을 가져야 되고, 뭐 공부를 해야 되고, 공부를 해야 되죠. 자수 출발을 해서 새 출발해야 돼가지고 그걸 꾸준히 나아가서 열심히 했을 경우, 한 십 년 동안 열심히 했을 경우에 어, 너 진짜 열심히 했구나 하면서 하늘에서 족쇄를 풀어줍니다. 그러면 족쇄에서 풀었을 때 드디어 그런 그 감동이 밀려오는 거죠. 드디어 나에게 그 노예의 사슬에 묶여있는 발을 풀어주고 자유의 몸이 된 순간 내 영혼이 자유롭지 않습니까? 지금 이 어려운 시기가 되면서 그 많은 분들이 그 자살을 하고 계시거든요. 왜 자살을 하시냐면 너무 힘드니까 그 영혼의 족쇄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탈출하기 위해서 선-, 선택하는 방법이죠. 잘못된 방법이죠, 아예. 왜냐면 그 탈출할 수가 없다 보니까 기도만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 뭐 많은 것도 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사태가 나오는 거죠, 자체가. 그러니까 지금 그 무술년이든 기해년이든 보면 어려운데 어려운데 나아지겠지 희망이지만 계속 그 겨울로 간다는, 가는 거죠. 가는데 그게 표면적으로 오는 게 뭐냐면 바로 인구입니다. 인구. 그래서 부동산이 추락하는 곳은 바로 인구가 떠나갑니다. 그래서 만약에 공장이 있으면 공장에 잘 돌아가서 수많은 근로자들이 채용이 돼서 한번 돌리면 그 지역 상권이 하는데, 경제가 그 공장이 끝나서 문을 닫고 나가고 경제가 끝나서 문을 닫고 나가면 그 자수가 돈이 물이 생겨나지 않으니까 그 주변 식당도 어렵고 모든 파생하는 자영업이 다 어렵습니다. 그게 마지막 되게 마지막 여기, 여기는 공장이 있겠고 잘 되겠다 싶어서 들어와 장사를 하긴 하지만 경제가 금방 순식간에 그 새옹지마라고 하죠. 좋았을 때가 있고 안 좋았을 때가 있고 좋았을 때가 안 좋았을 때가 있는데 이제 앞으로는 굉장히 그 힘들다라는 거죠. 이게 인구수라는 게. 그래서 자영업이라는 건 굉장히 치열하고 먹을 수 있는 파이는 이거밖에 없는데 파이는 줄어들면서 자영업은 늘어나는 구조인데 거기서 뭐, 뭐 대학이 살아남느냐 마찬가지입니다. 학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태권도 학원도 뭐 태권도, 검도, 유도 많은 학원이 있지만 살아남기 힘듭니다. 합기도 학원도 그렇고. 왜냐하면 기존에 이제 어른들도 배워야 되는데 어른들은 배우지 않지 않습니까? 어른들 배우고 그러니까 초등학생을 하는데 초등학생 그 시장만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뛰어들어서 치열하게 싸우다 보니까 레드오션 경제에 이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분야가 뭐 대학만 그런 게 아니라 뭐 어? 교회만 그런 게 아니라 성당만 그런 게 아니라 학원, 도장 모든 산업을 전반적으로 이렇게 펼쳐가지고 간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는 이런 공공의 그런 그, 그 이념을 위해서 해야 됩니다. 자체가. 그래서 그 앞으로 이 제가 이제 운동을 통해서 건강해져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그 자신의 질량을 높이기 위해서는 참 공부도 중요하지만 일단 체력이 중요해야 됩니다. 체력이 국력입니다. 옛날에 그 모토가 있지 않습니까? 체력이 국력이다. 돈이 없으면 체력이라도 좋아야 돼요. 체력이 있어야지만 살아남을 수 있어요. 근데 그 다시 재, 재기하겠, 다시 떨어졌는데 재기해야겠다. 근데 체력이 없으면 재기를 못합니다. 체력이 없으면. 굉장히 땅에 내려왔을 때는 굉장히 힘든 일을 합니다. 힘든 일을 하는데 그걸 버텨낼 수 있는 거는 정신력하고 체력입니다. 정신력만 있다고 됩니까? 절대 안 됩니다. 체력이 있어야지만 그렇게 힘들고 어려워가지고 이제 앞으로 내년에는 그 아주 그냥 실업 대난이 벌어질 수도 있고 그 자영업 붕괴도 일어날 수도 있고 굉장히 그 무서운 상황인데 그 대비하기 위해서는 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이, 이렇게 어려운 천라지망을 받으신 분들은 그, 그 뜻이, 하늘의 뜻이 뭐냐면 활인지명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렇게 역술을 배우는 게 가장 큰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역술을 배워서 자기가 왜 이런 족쇄에 갇히게 되는지, 그 다음에 그 눈 뜬 사람의 그 말을 들으면서 아, 나의 족쇄를 저렇게 풀어야 되겠구나 하면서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근데 꾸준하게 노력해야 된다. 근본적으로 사람이 안 변합니다. 정말 안 변합니다. 공부해야겠다, 뭐 해야겠다, 뭐 말은 많지만 안 변합니다. 왜냐면 그동안 살아왔던 습관이 너무 물들어있기 때문에 완벽하게 백팔십 도 바뀌어야지만 되거든요. 그게 그 메타노이어. 와의 생각이고 모든 그 통째로 뚫어 갈아엎어야 된다. 갈아엎어가지고 새롭게 내년 기해년에 그 맞이했을 때는 아예 그냥 어둠으로 들어갔으니까 그 다음에 출발, 경자년 출발하기 위해서는 아예 뒤엎어야 돼요. 정신이든 뭐든 전부 다 뒤엎고 체력도 키우고 이제 나아가야 됩니다. 뭐 열심히 주문만 외워야 됩니까? 절대 성공 못합니다. 주문도 외우고 공부도 하고 운동도 하고 일도 열심히 하면서 지금 이 어려운 상황을 그나마 나는 그래도 버텨낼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희망을 가지고 있어야지만 이 어려운 시기를 버텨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이 공부하시는 분들은 희망 전도사입니다. 아, 안 된다, 안 된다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그 개운시켜서 잘 나갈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해야 됩니다. 자, 오늘도 기해년 예측, 인구로 인해서 어떤 결과가 벌어지는지 공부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많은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체력은 국력입니다. 열심히 운동해서 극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부코였습니다.